Wow. Oh my god. 상대 정글 너무 사기챔인데? 오케이, 이게? 그리고 닐라가 살짝 3이라 짬뽕한 느낌이니까 킬세만 봐도 치명타 뭐 개수에 따라 딜 증가하고 하니까 철갑궁은 필수인 것 같고 스킬 쿨이 짧아서 정수학탈자 가도 될 것 같은데? 그냥 일단 그 철갑궁 징수 정수학탈자하고 그 뒤는 아무렇게나 생각해봐야겠다. 평, Q, 평. 평캔이 되니까 최대한 평, Q, 평. 평, Q, 평. 아, jungling은 괜찮아요. jungling은 괜찮은 것 같은데 피관리가 애매해서 좀 거시기한. 그래서 그 처음에 bottom leash 받고 스타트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연구해보기. 되게 무난해요. 근데 jungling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. 칼부도 잘 먹고. 이 칼부 잘 먹는 정글이면 웬만하면 다 되거든. 깔끔하죠. 평, Q, 평. 괜찮은데? 오케이, leash 받고 하니까 풀캠 되게 일단 스무스하고요. 갱을 가봅시다. 이게 안개를 감싸고 이속 증가니까 갱가라고 만드는 스킬이죠. 어머, 잠깐만. 살짝 비상. 마이가 맞네 이게. 일단 뺍시다. 안 돼요. 어쩐지 뭔가 제이스 무빙이 심상치 않더라. 아는 것 같아. 아, 그 첫 개 안에 1300원 뽑으면은 진짜 맛있는데. 여기! 아씨! 개짧네. 빼는 척 하다가 페이크 한번 넣고. 아, 에잇? 여기 마스터웨이.
E가 충전형이라 갱갈 때 두 개 모아놓는 게 갱 확률 증가하거든요? 일단 아껴놨다가 정글 한번, 아, bottom 한번 가보자. 원래 풀캠 두는 게 정석인데 지금 안된다. 갱 욕심이 너무 나버려가지고. 아, 될랑말랑 하는데 저 어떡하지? 왔어요. 역갱 야무지게 한번. 이거 뭐 이런 거 타가지고 못하나? 아, 짧다. 뭐 이 새끼야, 뭘 봐. 아야, 혼 난다. 해버린다. 에잇, 에잇, 큐, 에잇, 오케이. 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라? 아, 근데 일단 킬 먹고 시작해가지고 스타트 좋다. 절정의 화살 뜨니까 센데? EQ를 하면 3이라 EQ처럼 예, 되네요. 점멸도 있겠다. 한번 해보자. 구구구구구. 땡겨와. 오케이, 잡았는데? 도죽이 없는 애들 그냥 궁 박으면은 무조건 딸 것 같은데. 진짜 인파이터 최적화 스킬 세팅이라 이쯤에서 딱 쓰고 이속 버프 받고. 와우, 랭크에서 써도 될 것 같은데? 괜찮은데? 이게 jungling이 나쁘지 않으면 그냥 뭐 어떤 챔이든 뭐 유미가 jungling이 돼도 아무튼 정글 쓸 수 있거든. 유미는 jungling이 안 되긴 하지만 사실 넬라는 온라인으로 쓰라고 만든 거 아닐까? 찰싹. 자, 제이스 한번 솔킬 내보겠습니다. 만만하거든요? 아, 괜찮아. 잡았겠지. 라인 밀어야지. 스콜이 짧아서 계속 이렇게 주문검 터트리는 거 보면은 주문검 아이템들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? 근데 또 그렇다고 트포 가기에는 치명타 그게 없어가지고 그냥 이제 이렇게 철갑궁에다가 정수약 달자? 모르겠다.
아, 타워에 Q가 들어가요? 아, 진짜? 몰랐어. 어, 방금! 방금 그 제이스 해머폼 판정을 이긴 것 같은데? 잘못 봤나? 이거 그냥 살짝 궁금해가지고 제이스가 그 해머폼으로 밀치는 타이밍 예상하고 한번 있어봤는데 방금 밀친 거를 씹은 것 같은데? 제이스 해머폼 망치 밀치는 거 이기는 판정 몇 개 없거든? 개사기라? 뭔가 판정 되게 좋은데? 뒤로 빼라. 다 잡아줄게. 아, 와드야? 여기서 한번 페이크 넣고 어디로 갈지 모르는 척 하다가 일단 넌 진짜 아이씨 몰라. 아, 이건 안 되겠지? 피하고 피하고. 루시안도 템이 잘 떠가지고 좀 애매한데? 한 번에 좀 못 녹이나? 어? 안일하게 오면은 어! 야! 야미. 아, 잠깐만. 왁! 먹잇감 없나? 어? 합류하는 얘네들을 잡을까? Come on! 아, 안 와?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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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제대야. 안 뜨던가. 제대야? 자신 있음? 어허! 아, 이렇게 잘 맞춰. 아, 이게 지금 보니까 기본 공격을 회피하네? 이건 처음 봤네. 쩐다. 그럼 마스터가 무서울 게 없는 거 아닌가? 일로와. 뜨자. 바이. 오면 죽어요! 컷! 컷! 미쳐 날뛰는데? 딜뽕이란 딜뽕은 다 느껴보고 싶은데. 오케이, 이건 무리고. 자, 다시. 지금이니?
와우. 이제 이게 제드의 약자 멸시 같은 것도 딜이 안 들어오니까 추가 딜을 못 넣네 제드가. 사기인데? 이제 이거 이 정도면 약간데 이제 막 트페 같은 거 나와봐. 어떻게 잡아. 촥, 촥, 촥. 서렌. 아, 근데 이 판 좀 맛있겠다 그래도. 나이스.